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Hello.
오늘은 이즈리얼을 할 거예요. 놀랍게도 오늘은 정상적으로 원딜로 갈 겁니다. 왜 그런 정상적인 픽을 했냐고요? 요즘은 시대가 하도 좋아져서 라떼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베인 같은 게 top을 가고 근거리 찐따들이 원딜을 하더라고요. 그게 좀 보기 꼴사나워서 클래식으로 혼내주려고 정상 픽을 했습니다. 상대는 듣도 보도 못한 스판 조합이네요. 저런 근본 없는 녀석들은 아주 혼쭐을 내손할 뻔했습니다. 집을 갈라 했는데 이런 바보 같은 서포터가 물려서 죽어버렸네요. 너무 화가 나서 점멸까지 써버렸습니다. 집을 다녀오니 우리 미드가 디테를 타주네요. 하지만 너무 빨리 타서 호응을 못해줬습니다. 건방진 스웨인이 아직도 집을 안 갔네요. 바로 혼내줬습니다. 저는 이번 턴에 무조건 싸울 겁니다. 몸이 약하든 아니든 몸빵은 도브에게 맡기고 안전하게 두 명을 땄습니다. 이제 상대는 아마 뭔가 잘못됐음을 깨달았을 겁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궁으로 마무. 와, 판테온 개사기네? 스웨인이 속박을 맞았네요. 바로 죽여버렸습니다. 상대를 끊임없이 poking으로 괴롭혀주다가 몰래 부시에 들어가서 궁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얘도 비전 돌면 잡았죠. 갱플이 킬따를 하려 하길래 딜 계산을 해서 막타를 쳤습니다. 절대 킬은 줄 수 없죠. 상대 미드랑 정글이 저를 잡으러 왔지만 저런 허접한 스킬 샷으론 저의 머리카락 한 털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상대 미드와 정글을 잡아주고 뒷북치는 원딜 판테온까지 죽여버렸어요. 이건 스웨인까지 살려줘! 오리아나가 아래에서 자꾸 깔짝거리길래 거슬려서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딜 진짜 미쳤네요. 잘 큰 상대 아칼리까지 합류해서 저를 잡으려 하지만 이럴 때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kiting하면서 상대를 한 명씩 잡아주면 한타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냥 딜로 찍어 누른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딜입니까? 여러분 다들 정상적인 원딜 하세요. 제제!